샬롬, 평안하십니까? 신자는 어떠한 경우에도 자신의 놓치, 위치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형편이 어렵다고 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위기를 넘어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맨 처음 요나를 부르실 때 왜 부르십니까? 축복의 통로가 되라고 부르신 거죠. 그런데 그 사명을 팽개치고 다른 위치에 서게 되니까 축복의 통로가 재앙의 통로가 되고 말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나 한 사람으로 인해서 같은 배에 탄 사람들이 모두 죽게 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다윗이 다윗답지 못한 행동을 함으로써 자신만 비참해진 것이 아니라 주변에도 엄청난 비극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다윗이 가드에 오기 전에 아히멜렉 제사장을 만났던 자리에서 사울의 비밀경찰과도 같은 도엑이란 사람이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이 도엑이 거기에 있다가 자기가 본 모든 사실을 사울한테 고발을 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그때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그래서 이 일로 인해 가지고 아히멜렉 제사장의 온 집안이 다윗을 도운 일로 인해서 이제 다들 반역자로 몰려서 몰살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사무엘상 이십이 장 십칠 절 보시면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과 다이, 그들도 다윗과 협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아, 다 죽이라 그러는데 지금요 오히려 왕의 신하들은 그것을, 어, 원치 않습니다. 그런데 질투에 눈이 어두워진 사울은 제정신이 아니죠. 하나님도 없고 성전도 없고 제사장도 없는 겁니다. 오직 복수심에 사로잡혀서 죄 없는 제사장들을 다 죽이라고 하자 사울의 부하들은 차마 못하는 거죠. 그러자 도엑을 시켜서 다 죽이게 됩니다. 이십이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팔십오 명을 죽였고 이렇습니다. 이 와중에 아히멜렉의 아들 중에 하나인 아비아달이 간신히 위기를 벗어나서 다윗에게 이 사실을 전하게 되고요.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내 아버지 집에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이러면서요. 정말 뼈아픈 후회를 합니다. 자신이 살자고 한 거짓말에 너무나도 많은 무고한 생명들을 희생시킨 거예요. 이 일로 인해서 그의 영혼이 얼마나 상했겠습니까? 거짓말했고 목숨 건져보자고 미치광이 연기를 하다가 그러다가 자신의 실수로 인해 가지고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생명을 잃었으니까 얼마나 좌절이 됐겠어요. 그래서 다윗을 다윗답게 하는 거, 다윗답게 하는 거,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고 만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에게 감당할 시험만을 주셨다고 했는데 다윗은 도저히 감당하지 못할 시험 가운데 있어 보이는 겁니다. 어찌 보면은 그의 영혼은 도저히 회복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위치에서 다윗은 일어섭니다. 다시 신앙을 회복하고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 되어 하나님께 크게 쓰임을 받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위기를 극복하고 인생을 회복시키게 되겠습니까? 그는 어떤 형편 가운데서도 하나님만은 절대 놓치지 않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어떻게 보면은 뻔뻔하다고 할 만큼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은 다윗이 가드로 도망을 했다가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미친 짓까지도 해야 했던 그런 어려운 시기에 지었던 시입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죠. 시편 삼십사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이럽니다. 여러분요, 다윗이 오죽하면은 미친 척했겠어요. 그런데 계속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요, 이게 참 신기한 것이요. 영혼이 메마른 가운데도 이렇게 계속 하나님을 찬양하다 보면요, 내 심령이 변합니다.
이걸 깨닫고 이 경험이 있는 게 무척 중요합니다. 신앙생활 해보시면 실패가 없는 신앙생활은 없습니다. 은혜롭게 신앙생활 하다가도 여러 가지 실패가 겹치면 은혜를 잃게 되고, 그러고 나면 찬송을 불러도 감동이 없고 기도를 해도 응답을 받지 못하고 중언부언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 마치 내 자신의 영혼이 마른 수수깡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우리한테 중요한 시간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택한 사람과 아닌 사람이 갈라지는 자리인 것입니다. 다윗은 실패 가운데도 나의 하나님을 부르면서 찬양을 하지만 사울은 사무엘에게 당신의 하나님이라며 하나님을 멀리 두지요. 우리는 은혜스러울 때만이 아니라 죄를 짓고 실패했을 때라도요, 갈 곳이 하나님뿐인 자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요나를 보십시오. 하나님께 불순종했습니다. 제 멋대로 제 갈 길을 갔습니다. 결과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물고기 뱃속에서 죽게 됐죠. 그런 때에도 요나가 할 수 있는 고백은요, 요나서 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맞죠. 하나님이 택한 자는 실패해도 갈 곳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막상 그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품을 찾으면요, 어떤 잘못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능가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의 죄와 주님의 십자가 사랑, 어느 것이 더 큽니까? 다윗이 불신앙 가운데 있고 실패했을 때 주님이 더 급하시고 주님이 더 애를 태우고 계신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이걸 아는 게 바로 우리의 능력이고 우리의 권세입니다. 누구라도 이런 위기의 시간이 올 수 있습니다. 어떤 시간에도 하나님을 향한 기도와 찬송을 놓치지 마십시오. 이런 메마른 심령으로 찬송이 무슨 의미가 있고 이런 불신앙의 기도가 무슨 의미가 있냐고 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환자가 병원에 가야 병을 고치지 나중에 조금 낫고 난 뒤에 병원에 가겠다고 하면 그게 말이 되는 말입니까? 우리의 영혼의 문제도 똑같습니다. 영혼이 병이, 병이 들면 어디로 가야 됩니까? 세상적인 문제든 신앙적인 문제든 육신적인 문제든 영혼의 문제든 모든 문제의 해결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은요, 어떤 어려운 시간에도 모든 문제의 해결자 되신 예수님을 떠나지 않음으로 인해서 문제를 해결받고 쓰임받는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